얘들아, 이번엔 우리 예쁜 돌찾기 놀이 할까?
좋아요.
자, 누가 누가 제일 예쁜 돌 찾나?
내가 제일 예쁜 거 찾아야지. 어? 이게 뭐지? 어? 조약돌이다. 엄마, 이것 봐요. 엄청 예쁘죠?
음?
그쵸?
어머, 정말 예쁜 조약돌이네.
야, 뭔데? 우와, 조약돌 예쁘다.
이야, 반짝거리네. 아!
어디 보자. 형, 내 돌 돌려줘. 진짜 멋지다. 우와.
어, 아!
어, 어떡해. 진짜 예쁜 돌이었는데.
누구야? 누가 돌을 던졌어? 어? 너희들이야?
어, 미안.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많이 아팠어?
아니, 뭐 사실 돌에 맞은 건 아니고 <laughs> 난 괜찮아. <laughs>
다행이다. 근데 넌 누구야?
머리에 신기한 걸 쓰고 있네. <laughs> 난 물속에 사는 거미, 물거미야. 요 거품 방울 덕에 난 물속에서도 숨을 쉴 수 있거든. 이렇게! 자! 짜잔!
멋지다! 물거미야, 그 돌 어디로 갔는지 봤어?
음, 저 아래로 가라앉았는데.
우와, 물거미 넌 좋겠다.
어?
물속에도 들어갈 수 있고.
내가 돌 찾는 거 도와줄게. 너희들도 이걸 쓰고 물에 들어갈 수 있거든.
나!
<laughs> 멋지다! 자, 모두들 준비됐나요? 네! 다 같이 신기한 물속 탐험 출발! <laughs> 물속 세상에 오신 걸 환영해요! <laughs> 물속에는 재미있는 풀들도 아주 많아. 여기 물 위에 동동 떠다니는 애들은 개구리밥이야. <laughs>
자,
안녕, 개구리밥아.
안녕, 개구리밥아.
자, 이리 와봐, 얘들아. 어쩌면 여기에 조약돌이 있을 수도 있어.
정말?
어디, 어디?
어디, 어디?
하지만 조심해야 해. 수초들 속에는 많은 물속 친구들이 살고 있거든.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찾아볼까?
좋아요.
좋아요.
어?
어?
아, 아, 미안.
어? 이것 좀 봐.
뭔데, 누나?
꼭 우리가 잃어버린 조약돌 같아.
저기 누구세요?
에.
너희가 문 두드린 거야?
아, 미안. 너희 집 문인 줄 몰랐어.
<laughs> 조개들은 단단한 껍질 속에서 산단다. <laughs>
오, 신기해요. <laughs>
조개야, 너 이렇게 예쁘고 반짝거리는 조약돌 지나가는 거 봤어?
아, 그거 저쪽으로 날아가던데?
어, 여기 있다고?
어, 이렇게 넓은데 어떻게 찾지?
내가 찾아볼게. 어디?
어, 어,
자,
<laughs> 간지러워. 그만.
어? 아, <laughs> 모래무지였구나.
모래무지요?
모래무지요.
응, 모래 속에 숨는 걸 좋아하는 물고기 친구야.
모래무지야, 모래 속에서 반짝이는 조약돌 봤어?
봤지? 잠깐만 기다려봐. 응?
어, 엄마, 모래무지가 사라졌어요.
우리 조금 기다려볼까?
아, 이거야, 이거!
야호! 찾았다! 나왔다!
<laughs> 우리 아가들 예쁜 돌 찾아서 좋겠네.
네, 엄마. 근데 전 그것보다 물거미랑 물속 탐험한 게 더 좋았어요.
아,
나도.
나도야.
물거미야, 넌 멋진 친구야.
고마워, 얘들아. <laughs>
우와, 예쁘다.
꽁지야, 뭐해?
별을 보고 있어.
예쁘다.
어, 별똥별이다.
이쪽으로 오고 있다. 어, 어,
나가보자. 저기 있다.
어? 응? 우와, 별님이다.
어, 와, 불가사리구나.
불가사리요?
불가사리요.
음, 불가사리는 바닷속에 사는 별 모양이 아주 예쁜 친구란다.
불가사리야, 안녕. 안녕. 근데 여긴 어디야?
여기는 숲이야.
아,
여기가 숲이구나. 키 큰 나무도 있고 살랑살랑 바람도 불고.
불가사리야, 바다에서 어떻게 온 거야?
저기 기러기 아저씨 등에 타고 왔어. 숲이 너무 궁금했거든.
어, 근데 다시 집으로 돌아가려면 한참 걸릴 것 같은데.
그, 그래? 어떡하지?
음, 바다를 잘 알고 계시는 가재 할아버지께 한번 가보는 건 어떨까?
맞아! 가재 할아버지는 선장님이니까 도와주실 거야.
정말? 야호! 신난다!
가재 할아버지!
호호호호호, 우리 꺼병이들 오랜만이구나. 아니, 불가사리도 같이 왔구나. <laughs> 자,
할아버지, 불가사리를 집에 데려다 줘야 해요.
근데 불가사리 집은 바닷속에 있대요.
도와주세요.
<laughs> 걱정하지 말거라. 바다 하면 이 가재 할아버지잖니. <laughs>
우와, 이게 뭐예요?
이건 잠수함이라고 하는 건데 물속에서도 숨을 쉴 수 있게 해준단다. 어떠냐? 아주 멋지지? 응? 다 어서 타거라.
네! 우와, 멋지다.
꺼병이 선원들, 바닷속으로 떠날 준비 됐는가?
네, 가재 선장님!
그럼 잠수!
우와, 바다 정말 아름답다.
그치? 바다는 신기한 친구도 정말 많고 엄청 넓어.
못 보던 물고기인데?
엄청 큰 물고기다.
깜짝이야, 상어였구나. 상어는 덩치도 크고 엄청 빨라. 그리고 바다에서 제일 가는 장난꾸러기야.
고래는 아닌 것 같은데. 흐채!
얘들아.
괜찮니?
아이고, 이런. 잠수함이 고장이 났구나.
네? 안 돼! <laughs> 불가사리야, 새로운 물고기 친구를 사귄 거야?
해마야, 이건 숲속 친구들이 타는 잠수함이야. 산호초 마을로 가야 하는데 망가져서 움직일 수가 없어.
너희가 혹시 도와줄 수 있어? 물론이지. 잠깐만. 히! 그럼 출발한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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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저게 뭐지?
어? 친구들이다!
우와, 예쁘다. 꼭 달나라에 온 것 같아.
저기 반짝반짝 빛나는 불가사리가 네 친구들이야? 응, 사실 말이야. 난 야광 불가사리거든. <laughs> 어디 갔다 왔어? 얼마나 찾았다고. 어, 미안. 숲에 갔다가 길을 잃었는데 숲속 친구들이 데려다 줬어.
불가사리야, 안녕. 다음에 또 만나.
고마워, 꺼병이들아.
잘 가, 숲속 친구들. 멀리 바다까지 가렴 꽁지 배야.
어, 저런. 나뭇잎 배가 가라앉아 버렸구나.
하하, 오랜만이군, 꺼병이 선원들.
우와. 가재 선장님, 이 배는 뭐예요?
아, 이 배는 새로 만든 가재 보트란다.
이야.
가재보트 타고 어디 가시려고요?
아, 내 오랜 친구 악어를 만나러 가는 길일세. 멀리 정글에 살아서 오랫동안 못 만났거든.
정글이요? 정글은 어떤 곳이에요, 선장님?
정글은 말이다. 나무도 꽃도 엄청나게 커다랗고 이 숲에선 한 번도 본 적 없는 신비로운 동물들이 사는 곳이지. <laughs>
우와. 저도 정글 가고 싶어요, 선장님. 저도요, 저도요.
하지만 얘들아, 정글은 여기서 너무 멀단다.
아하하, 걱정 마시게. 정글까진 금방이니까. 자, 다들 보트에 타거라.
야호!
준비됐나, 꺼병이 선원들?
네, 선장님!
좋았어. 그럼 정글로 출발!
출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왠지 으스스한데.
응, 꼭 괴물이 나올 것 같아. 아, 무서워.
에이, 무섭긴 뭐가 무섭다고 그래.
어디 보자. 요 근처에 악어가 살았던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볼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어? 이게 뭐지?
아!
으아!
아, 정글 괴물이다!
어, 어서 노를 저어라, 꺼병이 선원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정글 괴물이 계속 쫓아와요.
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멈춰! 그쪽으로 가면 위험하다고!
아, 저기 좀 보세요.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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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류다!
어, 얘들아, 엄마 꽉 잡아. 이제 어떡하죠, 가재 선장님?
걱정 붙들어 매시게.
예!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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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서라, 이 그, 그 괴물!
<laughs> 뭐? 괴물? 가재 선장, 나야 나. 벌써 잊어버렸나?
에?
응? 예. <laughs>
<laughs> 자네는 내 친구 악어 아닌가? <laughs> 아, 이거야 원. 내가 오랜 친구도 몰라봤구만. <laughs>
안녕하세요, 악어 아저씨.
보트가 급류 쪽으로 가길래 얘기해 주려던 건데 너희를 놀라게 했구나. 그 대신 아저씨가 신나는 정글 탐험을 시켜줄게.
우와, 좋아요.
응.
정글 친구 만나러 가자. 악어 보트 타고서 가자.
늪지대를 지나서 가면 친구들이 나온다.
음, 달콤달콤 맛있다.
정글 친구 만나러 가자. 악어 보트 타고서 가자. 늪지대를 지나서 가자.
좋다. 음. 으쩌.
여긴 어디지? 아, 이 사람들은 뭐야?
어, 엄마, 엄마! 저기 아기새!
어? 아기새? 아, 얘는 마트에 무슨 아기새가 있다고 그래?
어, 아닌데. 아, 여기 있었는데.
갔다.
이건 꽁지 냄새다. 저기야, 꽁지야! 조금만 기다려!
얼른 갖다 드려야지. 자, 어, 어떻게 내려가지? <laughs> 저거 타고 내려가면 되겠다. 자,
아참, 오이 사야 되는데 깜빡했네.
어, 어, 엄마, 오이 내가 가져올래.
어, 그럴래? 자, 오이 두 개만 갖고 오렴.
어, 아기 새다. 어? 저기 있다. 어, 아기 새 잡아라.
새라고?
어, 어,
요 녀석! 거기서! 이제 잡았다, 요 녀석!
맹덕아!
나 데리러 와줬구나.
<laughs> 이제 집에 가자, 꽁지야. 꽉 잡아.
어?
집이 어느 쪽이지?
저기, 저 트럭 타고 집에 가면 되겠다.
그래!
거기 서요, 녀석들!
엄마 여기에요.
농부 아저씨가 꽁지를 데리고 저쪽으로 가버렸어요.
어? 농부 아저씨가?
맹덕이가 쫓아가는데 아직도 안 와요.
여기 있어. 엄마가 꽁지 찾아올게. 꽁지야, 어딨니?
<laughs>
고마워, 뺑덕아.
나 잘했지?
응.
꽁지야, 어딨니?
어? 엄마!
어? 꽁지야!
엄마!
꽁지야!
엄마! 엄마!
아, 올 때가 됐는데.
어, 저기! 저기 온다! 뺑덕아!
꽁지는 어딨어?
꽁지는 저기 오고 있지.
꽁지다!
꽁지 왔다!
꽁지, 너 괜찮은 거야?
얼마나 걱정했다고.
난 괜찮아. 그리고 엄마, 이거예요.
어? 이게 뭐니?
얼른 풀어보세요.
어, 뭘까? 어머, 체리잖아. 우리 꽁지, 이것 때문에 멀리까지 갔던 거야?
네. 엄마, 얼른 드셔보세요.
이번엔 싫다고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음, 음, 지금껏 먹어본 체리 중에 가장 맛있어.
정말요?
그래도 다음부턴 체리 구한다고 이렇게 멀리 가면 안 돼. 엄마한텐 체리보다 우리 아가들이 훨씬 소중하니까.
네, 엄마.
네, 엄마. 사랑해요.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